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솔루스 첨단 소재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솔루스 첨단 소재 무려 일조짜리가 지금 상한가를 도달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솔루스 첨단 소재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솔루스 첨단 소재 우선주를 통해서 계속해서 끼를 보여주고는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그 낌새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런데 오늘 드디어 뉴스를 터뜨리면서 대금도 빵빵하게 터졌죠. 앞에 있는 매물대 다 잡아먹으면서 이렇게 올라와주고 있는데요. 그 뉴스 확인해 보시고 차트적인 흐름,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수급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바로 한번 보실게요. 어떤 뉴스냐? 동박 공급을 승인받았다, 납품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지금 이십 퍼센트 초급등한 건데요. 우선 에이아이 가속기가 뭐냐? 에이아이 학습에 추론 특화된 반도체 패키지를 말한다는 거죠. 이런 반도체에 쓰이는 여러 가지 동박을 다양한 활용도에 맞춰가지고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곳이 바로 솔루스 첨단 소재였는데, 그러한 동박 탑재를 승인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초급등한 것이죠. 자, 이것을 보면요, 서서히 에이아이 테마가 무르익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에이아이 테마 자체, 그 챗지피티 자체 관련해가지고 그래픽카드 뉴스를 달고 미친듯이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에이아이가 쓰이는 그러한 분야들, 의료 에이아이가 될 수 있겠고요. 그죠? 그리고 차세대 언어 모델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죠? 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런 에이아이 산업에 또 필요한 것들, 당장에 전기가 많이 들다 보니까 최근에 제룡전기 미친듯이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오르고 있는데 역시 신고가를 찍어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기가 많이 드니까 그렇다면 에이아이 관련된 그래픽 여러 가지 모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원료, 구리, 알루미늄, 원자 관련주들도 올라가고 있고, 여기에 이러한 원자재를 가공해서 직접 납품하는 동박 납품까지 왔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테마가 뻗어져 나가고 있고 무르익어가고 있다. 즉, 앞으로 시대의 변화에 있어서 에이아이가 성큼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생산량이 더욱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동박량은 더욱더 커질 것이고 계약 수주량도 더욱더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러한 기대감을 가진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슈 재료 나올 것도 많아서 지금부터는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다. 고가권 한번 제대로 찍어주고 이렇다 할 반등이 없었어요. 그죠? 정확하게 엘리엇 하락 파동 만들면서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했는데 드디어 이번에 재반등 나오면서 바닥을 잡아주는 그런 신호 보여준 거거든요. 대금도 상당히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슬슬 솔루스 첨단 소재 바닥을 잡아준 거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완전 바닥권에서 지금 수급이 거대하게 들어온 거죠. 이 수급이 기본적으로 고가권에 있는 수급과 거의 맞먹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저런 좋은, 좋은 재료 이슈 달고 추가적인 상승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겠지만 아직 주봉상 구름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이 있으려면요, 이 주봉상 구름대를 완벽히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 상한가 이후부터 갭 띄워주고 어떤 식으로 움직임 보여주는지, 이 구름대를 어떤 식으로 벗어나 주는지가 더욱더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 구름대만 벗어나 준다면 위쪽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파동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심지어 시총이 지금 일조로 무겁지만 지금 시총 무거운 것들 너무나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벌써 팔만 원대를 돌입했고 전고점을 위협하고 있는데 그만큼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증시의 힘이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솔루스 첨단 소재도 이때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외인하고 기관 쪽에서 많이 팔았습니다. 하지만 투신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들어왔다는 거. 오늘은 연기금 쪽에서 특히나 많이 팔았다는 겁니다. 그죠? 투신 같은 경우는 수급의 연속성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많이 지켜보셔야 되고 특히 금투 쪽에서도 지금 많이 들어온 물량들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타 법인 쪽에서도 물량 들어왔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상승세가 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수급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앞에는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두텁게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매물대가 얇게 잡혀 있죠. 즉 얼마든지 투매에 의해서 다시 한번 매끄러 내려올 수도 있고 기본적인 이동평균선도 지금 아직은 역배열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하단 부근에 이 구름대 근처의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해주는지가 더욱더 중요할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틀에서 보시자면 이렇게 이 년 이동평균선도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기 이동평균선들을 최대한 잡아주는 정배열로 만들어주는 요 구간대 분명히 시간이 좀 필요할 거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릴 겁니다. 왜? 대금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린 지금부터 철저하게 관심 종목 넣어놓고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시면 우리에게 크게 수익 줄 너무나 좋은 종목 잡혀있으니까 앞으로 준비 잘 해보시자 이거죠. 제가 이러한 솔루스 첨단 소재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어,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